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설거지론을 집대성한 페페좌께서 오신 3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의 등장으로 한국 남자들은 나과함과 한녀들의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마는 그래도 아직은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해요. 페페좌가 가장 강조한 것이 뭐냐고 하면 처녀성입니다. 그런데 지금 3년이 지났습니다마는 아직도 대한민국의 수많은 남자들은 처녀성의 중요성을 터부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K녀들 또한 변한 게 없어요. 그래서 페페좌가 오신 3주년을 기리면서 경전을 다시 읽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설거지 결혼이라고 요즘 젊은 애들 사이에서 슬금슬금 나오기 시작하는 말인데 현실 파악을 못하고 부정하는 사람들이 많네. 제일 웃긴 건 여자가 남자 능력 따지는 것에 대해서는 태클을 안 건다는 거야. 위 댓글, 본능은 여자랑 남자랑 다를 바가 없다는 말 자체가 여성인 본인의 가치관으로 남성의 심리를 정립하고 일반화하는 거잖아. 남자랑 여자랑은 애초에 배우자의 과거에 대한 민감도 자체가 다르다고. 여자들은 친구들 만나서 남편 이야기도 하고 수다를 떨지만 남자는 친구들 만나면 자기 여자 이야기는 일절 안함. 왜냐? 남들이 내 여자 함부로 상상하는 것조차 싫거든. 하물며 과거에 대한 입장 차이가 같겠냐고. 남자들은 여자가 좀 못 벌고 능력이 없어도 깨끗한 게 제일 좋은 사람들이 다수이지만 여자들이 과연 남자의 사회적 능력을 포기하더라도 수총각이기만 하면 된다는 사람이 더 다수일까? 그랬으면 결혼정보회사에서 남자 유학생이나 원로들도 점수를 낮게 줬겠지. 그리고 자꾸만 비처녀들이 자격지심에 처녀성 무용론을 펼치면서 아직 어린애들한테 혼전 순결 뭐하러 지키냐는 둥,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냐는 둥 어필하는 것도 문제임. 그로 인해 아직 가치관이 단단하게 자리 잡지도 못한 미숙한 나이에 이미 회복 불가능한 가치 상실을 초래하는 결정을 쉽게 해버리고 후회하고 진지한 사람을 만나서 비참해지고 다시 합리화하고 세상 기준 하향 평준화하고 처녀성 무용론을 외치고 이런 과정의 결과로 혼인율은 계속 저하되고 악순환의 반복이 이루어진다고 봄.
비처녀들의 처녀성 무용론과 양아치 놈들이 여친이 당장 안 대줄까봐 개방적인 척하는 것. 이 두 가지의 악영향이 겹치고 시너지가 지속되면 앞으로도 사회는 남성들의 원초적 선호와 터부를 이해하지 못하고 혼전 성문화는 더욱더 난잡해지고 혼인율은 계속해서 줄어들 것임. 만약 결혼이란 시스템을 보존하길 원한다면 이러한 남성들의 원치를 파악하고 이게 다수의 남성들에게 얼마나 민감한 사안인지, 배우자의 처녀성이 남성의 결혼 생활과 혼인 결정에 있어 어떠한 long-term value를 지니는지를 사회가 깨달아야 할 것임. 그러다 보면 여성들도 보다 신중한 판단을 하고 장기적인 면에서의 가치 보존에 대한 깊은 사고를 해볼 기회를 가지게 될 것이고, 남녀 서로의 희생과 wants와 니즈가 맞물리면 아무리 경제가 어려워도 혼인율은 올라감. 지금의 저출산은 기본적으로 혼인율이 저하가 선행되어 생기는 문제임. 또 다음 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들이 뭐라 하든 여자들은 남성의 경제력에 신경이 쓰이고 남성들은 순결을 지킨 부인을 마다하지 않는 걸 넘어 선망함. 이건 동서고금 종교망랑한 현상이며 본능임. 그리고 남성이 여성의 과거에 집착하는 건 여성을 성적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놈 손탄 여자에게 정이 안 가는 것. 사랑으로 이겨내고 생각 안 하려고 한들 혼전 순결을 지킨 여성과 결혼한 남성에게서 나타나는 근본부터 다른 책임감과 충실함, 상대에 대한 신뢰와는 비교할 수가 없음. 많이들 후다랑 결혼할 수밖에 없으니까 합리화하고 사는 거지. 처녀랑 결혼한 남자는 이런 글 보면 흐뭇할 거임. 그리고 두고 보길. 이런 식의 개방적 혼전 성문화가 계속 이어진다면 앞으로 남자들 더욱더 결혼의 가치를 못 느낄 거임. 남자들은 완전한 안정감을 느끼는 결혼 생활과 배우자에 대한 뼛속까지 진실된 충실함을 느끼기 위해선 처녀와 결혼할 수밖에 없음. 그게 안 되니 서구권도 그렇고 결혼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것. 과거에서 온 제도를 그렇지 못한 몸뚱이에 우겨 넣으니 그 가치가 온전할 수 없는 것임. 결혼이란 과거에서 온 제도의 가치가 이제는 퇴색되었기 때문에 혼인율도 줄어드는 것임. 직감만의 문제가 아님. 많이들 말하기 꺼리겠지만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남성들에게 있어서는 분명한 이유임.
이런 식이라면 아마 우리나라도 결혼은 점점 미루고 동거만 하고 애가 생기더라도 각자 성인으로서의 아이에 대한 책임만 분담하는 식의 개인주의라는 벽과 선이 분명한 비혼 커플만 늘어날 거임. 그에 따른 출산율 하락은 더 말할 필요도 없고, 신부가 순백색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신랑이 기다리고 신부가 아버지와 함께 버진로드를 걸어 입장하고 아버지가 신랑에게 신부를 전해주는 식의 그런 모든 세레머니 자체가 여성의 순결을 상징하는 거고 그 절개에 대한 예우임. 새하얀 드레스는 고결함을, 면사포는 대놓고 여성의 처녀성을 상징하는 거고, 그러니 남성의 순결에 대한 선호도가 불만이면 이런 결혼식부터 거부하는 운동을 해보길 바람. 순백색의 웨딩드레스는 무슨 염치들로 입는지, 그리고 그렇게 남녀를 동등한 시각으로 보고 싶다면 애초에 남성에게 여성을 책임지우라는 말 따위는 후다녀들이 말할 자격이 없는 거임. 니자들 말대로라면 모든 책임, 경제적인 부분 모두 남녀를 떠난 성인으로서 절반씩 동등하게 분담해야 하고, 여성이라고 alpha male을 쫓거나 남성의 경제력을 보는 걸 본능이라 합리화할 수 없음. 둘 중에 하나만 하길 바람. 난 여자가 남자 능력 보는 것도 본능이라 인정하는 동시에 남자가 순결한 여성을 배우자로 맞이하고 싶어하는 것 또한 본능이라고 봄. 친자 불확실성 외에 가능유전 같은 이론을 봐도 남성들의 이러한 성향은 진화 심리학적으로 형성된 본능임. 남녀 신체 구조가 다르고 서로 두는 가치관이 다른데 그걸 같다고 바득바득 우겨대니 논리가 형성될 수 없는 것. 난 내 배우자가 될 사람이 경제력이 없어도 혼전 순결하다면 그걸 더 선호함. 하지만 과연 여성들 중 이런 가치관을 가진 여성이 다수일지 궁금함. 왜냐면 남성들은 나 같은 사람이 꽤 되거든, 꽤 많거든. 남녀는 결코 같은 방식으로 생각하지 않음. 더 이상 남성들에게 중요한 것들이 터부시 당하거나 무시받지 않았으면 좋겠음. 그리고 다음 글입니다. 애초에 결혼이란 과거에서 온 시스템이기에 요즘 같은 세상에 가치를 발현하지 못하는 거임. 남자가 여자 직업 보는 것도 단순 능력만 봤으면 제약회사 영업사원이든 펀드 매니저든 신경을 안 썼겠지. 하지만 초등교사가 매력적인 이유는 어린아이들에게 둘러싸인 무난하고 안정적인 직장이라는 거임. 여자들이 배우자 직업 선호도가 초등학교 교사가 1위 한 적이 있나요? 애초에 남녀 기준이 다른데.
그리고 님이 말하는 안정된 가정과 상대방에 대한 믿음, 그것이 중요한 것은 맞지만 그 근본부터 단단한 신뢰와 심리적 안정감을 어디서 느끼는지, 무엇이 불안감의 트리거가 되는지는 남녀가 다른 거임. 여자는 상대가 나한테 집중하고 마지막 사랑임을 확실하게만 보이면 안정감을 느끼지만, 남자들은 다른 놈들한테 깔렸던 내 여자를 상상만 해도 열패감에 찌들게 되고 그냥 계속 그런 생각과 감정을 억누르고 사는 거라고. 애초에 NTR 같은 이상성욕이 남성에게서만 발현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함? NTR은 일종의 스스로를 심리적으로 가학하는 데에서 오는 고통이 성흥분으로 이어지는 정신장애임. 그만큼 남성에게 이성에 가거나 육체적 소유욕에 대한 민감도는 여성이 상상하는 질투 그 이상의 문제라고. 결혼도 일종의 계약이자 거래임. 하지만 애초에 결혼이란 시스템은 남녀의 원초적 본능에 따른 give and take가 지켜질 때 만들어진 거고, 그런 기본적인 조건들이 무너진 세상이기에 결혼을 꺼려하고 동거하고 애를 낳아도 남성들이 혼인의 이유를 못 느끼는 거임. 유럽은 아예 동거 문화로 돌아섰고 미국도 그만큼 결혼하기가 힘들어서 혼인신고를 자녀가 고등학교 다닐 때쯤 하기도 하고 프로포즈 한번 받으면 난리가 나는 거다. 연애의 주도권이 여성에게 있다면 결혼의 주도권과 추진력은 남성에게 달렸다고 봐도 무방한데, 지금 서방 국가에서도 본인들이 확실한 이유를 정립하지 않았지만 남성들이 결혼이란 시스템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혼인율이 줄어드니 사회적 문제가 야기되고 그를 설득하기 위해 이런 영상들이 나오는 거고, 조던 피터슨도 가벼운 관계를 지향하고 가정을 이루라고 언급을 하게 되는 거임. 그게 건강한 사이의 열쇠이니 인간이 행복을 느끼고 건강한 삶의 지향점을 찾는 방법이기도 하고, 문제는 젊어서 당장의 눈앞의 쾌락 때문에 그 열쇠를 잃어버린 여성들이 자꾸 처녀성 무용론 등을 펼치며 하향 평준화를 하려 들어도 남성들의 본능은 급격하게 현대화가 이루어진 요즘이나 석기시대나 큰 차이가 없다는 거지. 요즘은 오만 놈들 밑에서 깔려놀며 씨 받아내다가 공주 대접해달라고 하면 누가 하겠냐는 거임. 한국은 장인이 사위에게 내 딸 책임지라고 말하면 콧방귀가 나오는 시대인데 그 현실을 파악하지 못하는 기성세대가 젊은 남성들에게 과거와 같은 기대치를 가지고 있는 것도 문제가 되는 거고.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남성은 그 여성의 육체적 이력이 신뢰와 충직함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음.
그런 게 중요하지 않았다면 왜 신부 예식의 모든 것이 순결을 상징하는 것들로 가득하겠음. 예로부터 남성이 여성으로부터 받던 건 미와 순결, 여성이 남성으로부터 받던 건 가정을 지켜줄 울타리를 만들 능력과 자기 새끼와 본인을 돌봐줄 가정적인 것이었음. 그래서 혼인 시 남성에게 더 많은 책임을, 여성에겐 더 많은 보호를 법적으로 부여하는 것도 있고. 하지만 요즘은 여자가 남성에게 요구하는 건 더 학대되면 학대되는 와중에 남성이 결혼이란 시스템 아래에서 요구하거나 없는 게 별로 없다는 거지. 위 댓글처럼 개방적인 성향이 갖춰진 남성이라면 요즘 같은 세상에 차라리 여자 능력을 본다 하겠지만 그 능력을 갖춘 여자는 더 높은 남성을 갈망하고 있고, 가로 열고 이것도 본능인데 여기에 대해선 문제를 안 삼지. 그 와중에도 남성의 본능적 선호도는 틀렸다 외친다는 것. 여성 편향적 사회 풍조에 세뇌당한 채 동조하는 sweet buffalo들이 너무도 많기도 하고, 그리고 개방적인 척하는 그런 놈들도 결국 다 한계치는 있더라고. 정말 과거가 아무 상관없다면 외국인과 경험이나 동거나 낙태도 아무렇지 않아야 하는데 막상 현실로 다가오면 본능적으로 터부시함. 다음 댓글입니다. 문제는 사회적으로 alpha male을 쫓는 여성의 기호는 용인하고 현실이라고 합리화해주고 온갖 매체에서 그 기호를 겨냥한 컨텐츠, 드라마, 예능은 등장하지만 그 반대의 남성의 기호는 금기시되는 게 상당히 잘못되었다 느낀다는 거죠. 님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난 요즘 같은 성문화가 혼인율 저하에 극대한 영향을 끼친다 생각합니다. 결혼의 가치가 퇴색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말한 대로라면 200 버는 여자도 감히 본인보다 더 잘 버는 남자 당연하게 요구하거나 찾는다고 떠들고 다녀도 안 되는 것이고, 결혼식, 신혼집도 공평하게 부담해야 하고, 장인은 사위에게 딸 책임지라는 말 따위는 할 자격이 없어야 합니다. 현실이 이렇게 돌아가나요? 그리고 그렇게 돌아가지 않는 현실에 대해서는 별 생각이 안 드나요? 난 적어도 내가 원하는 만큼 희생하고 책임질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여자들은 본인들이 바라는 만큼 뭔가를 희생하거나 갖추고 있나요? 아니면 온통 요구뿐인가요?
오늘날 같은 현대화가 이루어진 건 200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본능은 그렇게 빨리 진화하지 않아요. 본래 인간이란 동물은 수컷이 암컷을 케어하고 보호하고 새끼와 암컷을 서포트해주고 암컷은 수컷의 보호 아래 수컷을 믿고 따르고 다른 수컷과는 거리를 두고 이런 가정구조가 제도화된 게 결혼이라는 시스템입니다. 케이프맨 시절부터 있던 가정구조와 모습입니다. 서구권에서 왜 기혼 여성의 이름에 남성 가문의 성씨를 붙였다고 생각하시나요? 남성의 본능적 소유욕과 다른 수컷으로부터의 경계가 제도화된 겁니다. 그런 약속들 아래에서 여성도 남성도 모두 희생하고 얻는 게 있었기에 결혼이라는 시스템이 가치를 발현한 것이고 요즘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